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민트레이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딸기우유 언니랑 콜라보 영상 근데 지금 너무 제가 떨려요. 왜냐면 콜라보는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콜라보의 영상 주제는 핸드크림 소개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저는 3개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작죠. 먼저 얘는 저번에 보셨던 퍼퓸드 핸드크림 베이비 파우더예요. 더샘 거고 저번 더샘후기에서 보셨죠? 자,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바르면 촉촉하고 되게 촉촉하죠. 그렇게 촉촉하진 아니고 매트한 편도 아니고 약간 중간 타입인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르면 냄새는 베이비 파우더, 그 베이비 향기 있잖아요. 그 향기가 싹 펴서요, 손에. 저희 동생 파우더 냄새. 네, 냄새 엄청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얘도 더샘후기에서 보셨던, 보니까 근데 방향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얘가 더 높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발라볼게요. 얘는 반대손에. 얘는 엄청 촉촉해요. 물 같아. 그리고 냄새도 좋아요. 둘 다 좋고 좀 짤막해도 영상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액체괴물 만들 때 쓰는 거라서 손에는 안 바를게요. 액체괴물 만들 때 쓰는 수분 가득 촉촉한 알로에 핸드크림. 네, 이마트에서 구매했고 1,000원입니다. 얘는 하나에 2,500원이에요. 딸기우유 언니는 아직 영상 안 올려가지고 영상 올리면 밑에 링크 달아놓도록 하겠고요. 더샘후기 보시려면 밑에 더샘후기 링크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